돌아오는 이 밤 나 혼자 널 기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하나, 둘, 세 개. 하나, 하나, 둘, 셋. 됐다! 완성했다! 아니라 됐다! 됐다! 다 했다. 야, 됐어. 도끼질만 하면 된다. 마음에는 도끼질만 하면 된다. 아, 도끼질 할게. 어디 보자, 도끼. 제가 이렇게 뭐 꾸미는 걸 좋아하기, 떨어진 줄 알고 욕할 뻔했다. 근데 이렇게 꾸미는 걸 좋아해서, 디자인하는 걸 좋아해서. 아크 저 혼자 할 때도 건설하는데 혼자 시간 다 썼어요. 이제 create mode 같은 거 쓰면, 이제 치트 쓰면은 이제 거의 뭐 건축 장인이 되죠. 농사 짓는 것도 좋아하고, 그런 게임에서. 이게 개인적으로 뭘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이건 좀 해야 될 텐데. 일단 도끼부터 강화시키고 보자. 개짜증난다 저거. 이거 보자. 일단 두 개. 가자! 아, 가자! 도끼 업글 가자! 씨발. 미리 안 해놨다. 깜빡하고. 도끼 강화 가자! 씨발, 가자! 자, 도끼 강화 가자. 이거를 어디 보자.
추억은 돌고 돌아 멈췄어. 다시 그 계절을 만나봐. 어떻게 설치하는지는 안내가 안 돼 있어. 이거 아마 나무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서 해야 하나봐요. 수박 나 저거 개빡친다. 아, 개빡친다. 간다. 가자. 가자! 도끼 강화 가자! 아, 잠깐. 가기 전에. 조디란의 부탁을 들어줘야 할 것 같은데, 조디가 누구야? 저기, 조디가 누구지? 잠깐만요. Stardew Valley. 조디. 조디가, 셰인, 알렉스, 샘, 세바스찬, 하비, 엘리엇, 뭐라? 조디가, 씨발, 안 나오잖아요. 조디가 어떤 새끼, 잠깐, 조디가 팀장이냐? 얘는 루커스잖아. 루커스인가. 얘는 합이고. 조디가 얘였나? 아, 나. 개새끼. 지가 직접 오든가, 이씨. 값은 비싸지만 천천히 자랍니다. 창백한 색과 다르게 꽃부분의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잠깐만, 조디? 상점 주인이 조디인 것 같은데, 얘가 조디인 것 같은데, 얘랑 말을 한 적이 없던가? 야, 맞다. 얘가 이사를 안 받아주잖아, 씨발. 야, 니가 조디니? 잠깐만. 넌 합이고? 넌 조디니? 조디? 아니네. 피에르네. 미안. 이거 하나 가질래? 좀 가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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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씨발. 적당히 둘 같네. 아, 조디가, 파브르고, 조디가, 얘는 라이너스고, 조디. 조디. 시대를 떠나라 할배가 조디인가?
근데 왜 저 사람이랑 나랑 얘기는 했었잖아, 적어도. 한번. 아니, 씨발, 왜 안면이 없다고 뜨는 거야, 대체? 아, 물론 낚싯대 주고 말긴 했는데. 아니, 저 아저씨랑 나랑 왜 안면이 없어? 안면 있잖아. 왜 그래, 아재? 잠깐, 조디 집이 어디야? 조디 집? 생선가게에 있나? 생선가게에 있기를 바라며 조디를 찾으러 떠납시다. 야야야야 바다로. 그리고 그리고 이제 혹시 아저씨가 조디야? 아니 샹, 아저씨가 조디냐고. 아니 샹, 니가 조디야? 넌 윌리야? 여성분은 아닌 것 같은데. 조디, 조디, 혹시 이분? 얘가 조디인가? 잠깐만, 나는 폰세를 보자. 아, 조디가 어떤 새끼인지 몰라도 정말 개같네. 할배가 조디인가? 그냥 할배 할배거려서 제 이름이 뭔지 몰라. 아, 혹시 할머니 이름이 조디인가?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할아버지는 매번 집에 있으시니까 일단 찾아서 드리는 건 쉬운데 이름을 씨바 조디가, 아, 잠깐. 아, 얘는 팸이지. 아, 얘는 거스고. 여긴가? 아저씨가 조디야? 얘는 조지인데? 야, 조디라며. 야, 너 이름 뭐, 야, 근데 얘가 요리할 리가 없잖아. 이 할아버지가 요리를 하려고 할 리가 없잖아. 조디가 누구냐고, <laughs> 씨발. 조지. 얘는 조지고. 얘 아들 있다는 얘기잖아, 그럼. 조디가 누구야? 조디, 들어보니까 여자 이름 갑자기 여자 이름 같기도 한데? 이거? 조디. 아, 씨발. 아니, 어떻게 생긴 새끼야, 이거 진짜 개새끼. 내가 안면을 알면 안면을 갈아버리겠어, 이씨. 조디.
아, 조디. 씨발, 여성분이었잖아. 어디야? 얘, 누구 엄마라고? 쌤과 빈센트의 엄마? 씨발, 한번 찾아본다. 쌤. 아, 여기 있네! 씨발. 할매 안녕? 아, 여기다. 안녕하세요? 에밀리. 여기가 조디 집이라고? 조디, 조디? 미스터 조디? 미세스 조디? 너무 일찍 왔나? 너무 늦게 왔나? 일찍 왔나? 너무 늦게 왔나? 미세스 조디? 일단은 집에 갑시다. 일단 너무 늦게 온 것 같아요. 너는? 네 이름이 레아니? 마음에 드는데? 자. 오! 다른 애들과 다르게 뭐라고 안 하고 그냥 받았어. 심쿵? 일단 조디 아줌마한테는 좀 나중에 줍시다. 아, 이 집 오지게 헷갈리네 진짜. 아니, 저기 남자만 사는 집인 줄 알았어. 왜냐면 조디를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 아, 나 이거 무기, 아이씨. 아, 나 이거 도끼 강화시키는 거. 잠깐만, 얘. 근데, 잠깐만. 전업주부? 야, 이거 3원이야. 야, 이씨. 개스. 가격 진짜 이쌍. 그래도 한번 가공을 한 건데. 너무 날로 쳐먹는 거 아닌겨?
아니죠. 조자마트 있대요. 조자마트 쪽에. 조자마트, 광장, 피에르 상점. 이렇게 이런 곳에서 출몰 하신대요. 바로 바로 빰, 빰, 빰. 그 아줌마 찾으러 가자. 누구냐. 이분도 집에 있으시진 않으시는 것 같아. 봤을 때는. 난 조자마트에 일찍 가봤자 없을 것 같고. 지오리. 나는 헤일리의 이동 경로를 알아야 한다. 여자들의 모든 이동 경로를 알아야 한다. 왜냐, 여자들을 후리고 다녀야 하기 때문에. 아주 호로록 새끼가 되겠다. 어이? 잠깐만요. 제가 못 볼 걸 봤는데 여성화 모드는 또 뭐야? 야, 이 양덕의 힘이 대단하긴 하구나. <laughs> 양덕의 힘이 대단하긴 하구나. 와, 저거. 나 보고 깜짝 놀랐어. 소름 돋았고. 와. 양덕의 힘이 대단하긴 하구나. 절대 양덕을 무시하는 발언이 아니라 대단하다, 진짜로.
이거 링크도 달려있는데? <laughs> 안 해. 안 할 거야. 나 그냥 이대로가 편해. 먹고 죽을까? 진짜 엉뚱한 걸 봤다. 와, 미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계절이 바뀌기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일단 조자마트 쪽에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컨트라 빈센트 쌤. 게임 플레이하지 않으면 이거 시간 안 가나요? 그러네. 나 뭘 읽고 있었는데. 안녕 빈센트. 아, 쌤이구나. <laughs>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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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가. 미안하다. 이름을 모른다. 아, 싸가지 없어. 아, 싸가지 없는 새끼. 진짜 싹퉁바가지 없는 새끼. 머리를 확 다 뜯어놔 버릴까 보다. 어디 보자. 아줌매요. 어디 아줌매? 350원. 이야! 잠깐 뭐라고? 빈센트, 읽기 C, 맞춤법 D, 수학 C. 빈센트, 페니? 아, 페니라는 사람이 보낸 편지네요. 빈센트가 저 꼬맹이죠. 일부러 그랬다고 칩시다, 제가. 쟤를 싫어해서. 야, 여성화 <laughs> 모드 보고 놀랬다, 나 방금. 와. 야, 퀄리티 지려. 미친. 야, 기존 퀄리티보다 더 좋으면 어떡해, 게임이. 어?
안해, 씨발. 안해, 씨발. 안해, 씨발. 안녕? 저기, 어디 보자. 봄에 열매를 맺힌다. 가을. 솔직히 복숭아 나무. 근데 진짜 내 꿈이 진짜 포도나무 키워보는 건데. 진짜 크게 키워가지고 거의, 진짜 내가 원하면 딱 먹을 수 있게. 진짜 포도를 꽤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희 어머니도 식물 키우는 걸 좋아하셔서 집에 지금 민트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실제로 민트. 그러니까 실제로 식물, 그 민트. 그걸 키워요. 민트도 키우고, 그리고 민트도 종류가 다양한 거 아세요? 애플민트는 많이 들어보셨을 테니까 다양한 민트가 있는데, 저거 이름표 봐야 돼.